책을 읽었으니까 얘기를 해볼까?
일단 이번 책에서 나는 중요한 개념이라 생각한 게 이제 일상성이라는 개념이었는데 그게 이제 책만으로는 이제 책을 딱 읽었 처음 정독했을 때는 사실 조금 어려운 개념이었던 것 같아.
음,
그래서 그런 좀 그거를 우리의 삶에 대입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 좀 해봤거든.
음,
혹시 그런 거에 대해 생각해본 적 있어?
음. 난 책에 나오는 일상성의 개념을 좀 뜯어보니까 이미 내가 좀 인지를 하고 있던 그런 개념이더라고. 근데 내가 이거를 언제 인지를 했냐면, 그 내 취미생활이 사진 찍기야.
응,
그 사진 찍기를 하려면 카메라를 사잖아.
응,
카메라를 살 때 나는 그 내가 뭘 찍으려고 하는 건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 풍경, 정물, 뭐 건물, 도시 이런 걸 찍으려고 했기 때문에 그냥 뭐 이쁘게 생겼는지 아닌지를 그냥 신경을 쓰지 않고 브랜드도 신경 안 쓰고 오직 성능만 보고 이제 골랐어.
음, 음, 음,
그러고 사진 생활을 하고 있다가 좀 이제 카메라에 대해서 좀 많이 알게 되니까 나에게 노출되는 게 있을 거 아니야. 후지필름, 라이카 이런 좀 고급 브랜드들.
음,
갑자기 거길로 이제 기기 변경을 하고 싶어지는 거야.
음,
여기서 아, 나는 이제 이런 전유나 아니면 광고랑 좀 거리가 먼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그게 아니었구나.
음,
내 취향이 다 여기서 나오는 거였구나라는 좀 인지하게 된 계기가 난 카메라였던 것 같아.
음.
어, 그래서 난 이 일상성에 대한 개념이 좀 이해가 잘 갔어.
나는 뭐 형에겐 카메라 같은 그런 취미가 나에게는 음악 듣는 거 그리고 내가 음악을 이렇게 활동을 하- 음악 밴드 활동을 하는 그런 거와 좀 연관이 깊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 일상에서의 어떤 지루함을 타파하기 위해서 우리가 좀 새로운 도파민을 얻기 위해서 그런 도파민을 얻고자 하는 욕구나 이런 거를 생각을 하면서 이제 나도 음악을 듣고 또 내가 음악을 하고 하는 건데 그런 과정에서 내가 음악을 어떻게 좋아하게 됐을까 생각해 보면은 사실 거리를 걸으면 음악이 들려오기도 하고 그리고 뭐 지금 워낙 그런 인디 밴드 같은 것들이 만약 매체에 노출되기도 하니까 사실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또 광고라고 볼 수 있잖아.
음, 음, 그치.
우리에게 어떤 시청각적인 정보를 다가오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나도 이제 그 밴드를 하고 싶다는 그런 욕구가 생기게 되었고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사실 광고와 연관이 돼 있다는 걸 좀 깨달은 것 같아.
그래서 맞아. 나도 이제 비슷한 그 과정을 겪었으니까 너의 말에 완전 동의를 하는데 여기서 약간 좀 의문점이 든 게 과연 개인의 취향이라는 게 존재하는 걸까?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카메라 광고를 보지 않았더라면, 아니면 너가 그런 음악에 대한 이미지를 상상하지 않았더라면, 그걸 좋아하게 될 일도 없을, 거- 없었을 거고, 취미로 삼게 될 일도 없었을 거 아니야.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내 개인적인 취향과 자유의지도 어떻게 보면 이 광고나 아니면 자본주의 사회에 노출되는 이미지를 통해 결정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
음.
근데 사실 취향은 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나도 카메라에 대한 광고를 살면서 봐왔었고 형도 카메라에 대한 광고를 보면서 살아왔는데 우리 둘의 결과는 달랐잖아.
음, 음, 그치. 음,
나는 카메라를 사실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기도 하고 그리고 형도 음악을 듣지만은 밴드를 하고 있지 않은 것처럼 우리가 우리에게 수많은 광고나 정보들이 들어와도 우리는 그거를 변별해가지고 선택을 정보를 선택을 하게 되고 결국 우리가 어떤 걸 좋아하거나 어떤 행동을 하는가에 있어서 최종 결정은 자기 본인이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광고는 이런 게 있어요라고 우리에게 어떤 정보를 주는 것뿐인 거지 사실 최종 결정은 우리가 하는 거기 때문에 자유의지는 우리한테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개인마다의 개성이나 취향은 존재한다라는 생각이긴 해.
음, 그치. 음, 음, 음. 맞는 말인 것 같아.
음,
그래서 약간 좀 내가 말했던 걸 발전을 좀 시켜가지고 너가 말했던 것도 좀 이렇게 하면은 건축이라는 분야에 이 이미지와 광고라는 거를 대입을 해봤을 때 어떻게 보면 건축도 하나의 광고가 아닌가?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막 안도다다오가 지은 콘크리트 건물이랑 이름도 모르는 어떤 영세한 건축가가 지은 콘크리트 건물.
음, 음,
겉보기에는 비슷해 보여.
음,
그런데 건축을 모르는 사람들, 이 딱 들었을 때 안도다다오가 지은 건물이다 하면은 갑자기 그거에 대한 가치가 쫙 올라가고 상상력에 대한 가치도 주입되고 이러잖아.
음. 그래.
그런 의미에서 건축은 광고의 역할도 하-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거든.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지?
음, 나는 건축이라는 것 자체는 약간 학문적인 거에 가깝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눈에 실제로 보일 수 있는 광고 같은 그걸 대입해 봤을 때는 약간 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보통 뭐 예를 들어서 콘크리트 건물이라고 치면 똑같은 기둥과 보와 슬라브를 가진 콘크리트 건물이 있다고 치면 그 콘크리트라는 자체가 이제 물건, 즉 광고에서 이제 파는 시계나 자동차 같은 것들이 될 수 있겠지.
음, 음, 음,
왜냐면 자동차도 슈퍼카나 사실 일반 차나 거기 들어가는 재료 같은 것들은 비슷하기 때문에 그 원재료들은 비슷하기 때문에 이제 사실 콘크리트라는 그런 걸 사용한다는 거 입장에서는 이제 물건에 가깝다 볼 수 있는 것 같아.
음,
건축물은 건축물은 물건에 가깝다고 볼 수 있고 그 건축물을 둘러싸고 있는 다양한 사회적 요인이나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그 장식들, 건물을 장식한다던가 그 건물이 어디 위치에 있다던가 그 건물 누가 설계했냐 이런 것 같이 이런 외부적인 요인들이 약간 광고에 해당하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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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어떻게 보면 우리는 건축물을 만드는 사람들이잖아.
음, 음, 그렇지?
그런데 그 과정에서 막 우리가 프로세스를 만들기도 하고 설명을 설명을 하기 위해서 아니면 패널을 만들기도 하고 패널 디자인을 이쁘게 뭐 하기도 하고 이러는데 그런 걸 이제 건축, 건축물 이렇게 분리를 해서 보면은 물건으로서 파는 빌딩과 그거를 포장하기 위한 광고로서의 아키텍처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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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음, 그렇지.
그러면 우리가 하는 역할은 뭘까, 여기서? 우리가 무상계급화된 건축가의 입장에서 선택할 수 있는 방안이 몇 가지가 있을까?
음,
이거를 좀 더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